아유, 금복이. 어구, 맛있어. 딸기 껌이지야. 딸기 맛 나는 껌이지야. 어구, 맛있어. 그거 열심히 갉아먹어. 뜯어먹어. 그래야지 치석 떨어지지. 아구, 맛있어. 그거 얼른 먹어. 어여 먹어. 어여. 그거 뜯어 먹어. 왜? 얼른 먹어. 그거 먹어야 돼. 그래야지 치석 떨어져. 핥아먹지 말고 씹어 먹어. 간 보는겨? 응? 딸기 맛껌 간 보는겨? 씹어 먹어야지. 어휴, 아이고 이쁜 애기. 어휴, 먹어. 싫어? 먹기 싫어? 어이구, 졸려? 잠부터 자고 먹을 거야? 어이구, 어이구, 피곤해. 잠 안 자고 새벽에 계속 물만 먹으니까 잠도 못 자고 피곤하지. 어휴.